지금부터 팬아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처음 팬아트 보도록 할게요. 이거 뭐야? 뭐 글씨가 많이 써있네요. 브롤캐스트 미션 깨고 있는 시오 오빠. 제가 어제 숙제한다고 학교에서 빨리 그렸어요. 오, 근데 잘 그렸, 잘 그렸네. 소름. 이 핸드폰 쥐고 있는 요 디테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거? 와, 십 분 만에 그렸나봐요. 이건 친구들이 전해주라고 해서 적어요. 오빠 안녕하세요. 저는 여진이 친구예요. 여진이가 구독을 눌러서 봤는데 진짜 재밌어요. 제가 한국어를 열심히 배워서 오빠한테 직접 편지를 적을 수 있는 날이 오길 사랑해요. 어, 하는 일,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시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아, 그런 뜻이네요. 아, 고맙습니다. 어우, 잘 그렸다. 귀여운 소질이 있네요. 예, 귀여운 만화 그리는 소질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달량이. 잠깐만, 이거 내가 지금 자꾸 느끼는 건데, 우리 달량이는 이거 지금 색칠하는 거니? 색칠하는 거지. 맞지? 이거 그린 거 아니지? 색칠이지. 빨리 얘기해. 솔직하게 얘기하면 한 번은 봐준다. 이게 왜냐면 그 카메라 앵글이랑 너무 똑같아요. 밑에 있는 자막 그것까지.
수능 끝난 기념으로 공편 조금 풀어서요.
그래갖고
아, 저 팬아트 그렸긴 했는데 깜박이잖아요.
아, 팬아트 그렸는데 다음에 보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우유송님. 우유! 바로 지금 코가 지금, 근데 코라도 좀 잘 칠해주지 그랬어. 이거는 재호가 보면 바로 알아요. 이 자막 재호야, 네가 쓴 자막 맞지? 재호야, 이거 네가 쓴 자막 맞지? 요 앞에 시계 포인트 주고 뒤에 야. 네네, 최근 거네요. 예, 걸렸죠? <laughs> 네, 하필 재호가 들어와 있어서 이제 빼박이죠, 이런 거는. 음, 그래도 뭐 열심히 칠했으니까 고맙습니다. 다음. 네, 이상한 스마트워치, 그치. 달량이. 엽사, 잠깐만, 이거 뭐라고 써있어? 엽사 그려서 보낼까 하다 그냥 멋지게 그렸습니다. 멋지게 그린 거야, 멋지게 칠한 거야? 솔직하게. 아, 근데 이거는 그린 거 같네요. 나 이거는 그린 겁니다. 딱 느낌이 달라요. 예. 그린 거는 그린 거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 뒤에, 뒤에 건물은 멋지다 뭔데? 앞에 사람이 멋진 거죠. 예? 건물은 멋지다는 뭔데?
아, 어쨌든 고맙습니다. 아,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이 뒤에 이건 뭐지? 이거 갑자기 궁금하네. 이건 뭐지? 이거 뭐예요? 이거 뭘 그린 거야? 이거 뭐예요? 크런키인가? 크런키 초콜릿이에요? 아, 심심해서 그냥 그렸다고? 많이 심심했나 보네. 어쨌든 아이, 귀엽습니다. 아, 다음 잠시만요. 바보시우님 또요. 태블릿으로? 이건 뭐야? 뭐, 뭐 어떻게 한 거야? 태블릿 맞죠? 닌텐도인가? 엘이랑 알이 있는 거 봐서는 닌, 닌텐도로 그렸네? 이거 어떻게 그... 동숲이야? 와, 동숲 마을에 내가 들어가 있구나. 아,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난 태블릿인 줄 알았는데 그래, 닌텐도네. 여기 닌텐도 스위치 이거 보이네, 컨트롤러가. 아, 이걸 눈치 못 챘네. 아, 대박이다. 고맙습니다. 와우. 다음 뭐지? 일 주년 때 팬아트를 못 그려 보내서 지금 보내요. 일 주년 최강 얍, 얍삽 다이 축하해요. 지희 축하해요. 이게 누구야? 미리 축하해요. 일 주... 이분들 이름이 왜 들어가 있죠? <laughs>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일 주년이라서 저도 멋지게 그리고 싶었는데 잘 못 그리겠어요. 아유, 아니에요. 못 그린 게 뭐가 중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머리 작게 그려줬는데 모델 모델 핏이라 그러죠? 모델 핏으로 그려줬습니다. 왜 왔어? 봉구 선생님, 저 오늘 꼭 조퇴해야겠는데요. 이거를 그려줬습니다. 우리 이루님이. 나이스. 고맙습니다. 다음 떼우. 아, 알았어, 유한아. 이거 오인분 영상인데? 이거 되게 잘 그렸다. 표정이 약간 찐텐이죠? 짠! <laughs> 어, 떼우 귀엽게 잘 그렸다. 진짜로. 요 볼 밀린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 요, 이 부분? <laughs> 아, 고맙습니다. 다음. 잠깐만. 이건, 이 선생님은, 요 그림으로 봤을 땐 발미나 선생님, 맞네. 여기 미나라고 써있네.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 발미나 선생님이 발이 아니라 얼굴을 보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드디어 우리 발미나 화백님의 용안을 저희가 뵙게 됐습니다. 네, 자, 우리 발미나 선생님. 아니, 귀엽게 생겼네. 왜 맨날 발만 찍어서 보냈대, 우리 발미나 선생? 손가락도 길쭉길쭉하니 이쁘고. 아, 미나 귀엽게 생겼구만. 그죠? 그림 잘 그렸다. 야, 오늘은 그림보다 미나 얼굴에 더 눈이 가네요. 네, 집에서도 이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있네요. <laughs> 아, 뒤에가 집이냐고요? 아, 이 뒤에도 그린 걸걸요? <laughs> 아, 어몽어스로 테니스를. 아, 그렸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나이스. 아, 발미나 이렇게 생-, 이렇게 생겼었구나. 귀엽다. 다음. 아, 요거는 또 어린 시우를 셀카봉으로 찍었구나. 셀카봉으로. 셀카봉 보이죠? 발미나 선생님께서 이거 물감으로 칠한 것 같은데? 마, 마, 맞지? 이거 물감 채색인데? 어, 이거 물감이잖아. 그지? 어허. 잡고 있는 거 이거 테니스 채냐고요? 설마 테니스 채 위에다가 그러면 카메라를 놓고 타이머치를 한 다음에 요렇게 찍는 그런 느낌인가? 셀카봉이겠죠? 어, 여기 시우 아빠 옷이 여기 왜 있지? <laughs> 딩굴딩굴 보신 분들은 알죠? 이거 시우 아빠 자켓인데 어, 시우 아빠 옷이 여기 왜 있죠? 어? 내 옷장이 없나? 훔쳐갔나? <laughs> 어, 왜 거기 있지? 시우 아빠 옷이 왜 여기 있죠? 신기하네. 고맙습니다. 다음. 뭐야 이거? 펭귄? 여기 펭귄이 있네요. 희망고문. 크크? 얼불충 갓겜. 달량이 게임 던지실 듯. 크크크 이거지. 키보드 샷건가. 크크크크. 헤드셋. 자, 다음 램팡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약 일주일 동안 조금씩 조금씩 그렸는데 그린 총 시간분이 여덟 시간 걸렸더라고요. 어, 암튼 그렇게 오래 걸린 일러스트 시간이 잘 보시면 오빠 생일인데 달빛과 물병 자리를 오빠 별자리 이루고 있는 새벽 두 시 십이 분에 토끼소녀가 오빠 봉제 인형을 안고 있는 거예요. 살 듬뿍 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귀엽네요. 이거 그것 이거 직접 만든 거 그때 보셨죠? 실물로. 너무 귀여웠잖아요. 여기 닌텐도 스위치 들고 있는 요런 디테일. 램팡이 고맙습니다. 다시 볼게요. 아, 근데 승질나는 게 뭔 줄 알아요? 그림은 너무 잘 그렸어. 근데 놀리는 그림이야.
요 얼굴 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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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얼굴 봐요. 요 얼굴. 요 달량이랑 요 둘이 아주 그냥 이 동물 것들이 아주 사, 인간을, 인간을 우습게 알고 이 펭귄이랑 이 고양이가 사람을 무시하고 괄시하고 핍박하고 억압하고 놀리고 아주 요놈의 동물 것들이 으유 지겨워. 그래도 그림은 짜증나게 잘 그렸습니다. 야, 이거 왜 색칠 안 했어? 초심 잃었어? <laughs> 다음 이제 다음 거 볼게요. 아, 와우. 한문 노트예요. 시은이 다 있네요. 어린 시우, 재민이, 민수. 잠깐만, 이거 밑에 이름 안 써있으면 누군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맞춰볼까 하나씩? 이거 이름 안 써있으면 난 모를 것 같거든? 잠깐만 이걸 내리고 보자. 저승사자, 이거는 범인, 테니스 영화? 아, 경찰 시우였어? <laughs> 범인인 줄 알아. 잠깐만. 이거는 숟가락 형아? 이거는 올바른? 이거 요비였어? <laughs> 자, 아, 이건 안다. 짜장, 나, 나, 나짜장, 나일진. 아, 이거는 진짜 모르겠네. 아, 봉구. 녹즙, 동네 누나. 아, 이건 아까 본 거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이거는 나일진 담임쌤. 훈이? 훈인가? 이거 훈인가? 이거는 외국인? 맞네요. 일진 선생님 훈이? 아, 닭광이야? 일본어 영어 선생님? 아, 이거는 너구리 선생님 확실합니다. 너구리. 이거는 훈이. 이건 누구야? 삼촌. 맞았다. 아, 북한쌤은 좀 어렵다. 이렇게 다들. 근데 진짜 많다. 한 시간 동안 그리고 색칠하고 연필, 색연필 깎고 열심히 했어요. 그림이 좀 이전 이게 정성입니다. 그치. 이게 정성이죠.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정성입니다. 아, 시은이 고마워요. 다음. 아픔. 빠니. 아니, 지지지 그림이 아주 잠깐만. 이거는 짜장은 잘 그렸네요. 진짜로. 뭐예요? 이거 뭐 가죽만 남았습니까? 왜 이렇게 사람이 입체감이 없지? 이게 그 알죠? 그 꼬리 달린 괴물 같은 거에 그 괴물, 괴물 꼬리에 가시 같은 거 촥 박혀갖고 쭉 빨아들이면 사람 가죽만 남아갖고 이렇게 되잖아요. 약간 그 느낌인데? 이게, 이거는 좀 뭐 이상한데? 짜장은 잘 그려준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다음. 웃기게 망친 듯. 어, 근데 비슷하게 그렸네요. 근데 여기 검은 눈동자가 왜 이 눈동자 밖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검은 눈동자가 이 눈 크기보다 큰 거예요, 지금? 잘 밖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검은 눈동자가 눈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지금. 이 잘못됐는데?
A B C D E
<laughs> 입이 진짜 똑같네요, 근데.
I J K L M N O P Q R S
아, 고마워요. 다음.
W X
아유, 역시. 이거는 그림체 딱 민주님이죠, 민주님. 아, 여기 써있구나, 민주님이라고. 강아지. 아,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팬아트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근데 귀가 약간 고양이 같은데? 볼테리어 귀가 이렇게 생기긴 했어요, 살짝. 다음. 충성! 바로! 아, 우리 여러분들이 도네해줄 때마다 하는 충성 그려주셨네요. 아, 고맙습니다. 잘 그렸다. 어, 뭔가 되게 훈남 스타일인데? 검은 머리 잘 어울리네요. 그죠? 나 지금 머리가 무슨 색이야? 갈색이야? 검은색으로 보이나? 검은 머리도 좀 잘 어울리네요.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옷 진짜 똑같이 잘 그렸다. 이런 소매, 이런 구김까지도. 고마워요. 다음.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재민이, 철수, 민수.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고맙습니다. 아, 다음.
오, 쭈연이 정상으로 그렸는데 이발이 진짜 와, 이 이빨만 보면 진짜 말보다 건강하다. 말보다. 당근 같은 거 그냥 탁 하면 탁 깨지겠는데? 이 정도면 말 아닙니까? 말? 그, 그 경주마 뛸 때 이제 후반부 숨차갖고 입 벌리고 뛸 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힐리라고? 말 아니에요. 이 정도면 말. 말 같기도 하고요. <laughs> 아, 고마워요. 아, 고맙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다음. <laughs> 이건 여기는 장슬기고. <laughs> 아니, 장슬기는 되게 미화시켜놓고 되게 잘 그려주고 왜 난 똑같이 그렸어요? 아, 이거 수환이 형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구나. 맞다. 표정이 살아있네. 이거 제가 퇴마사였거든요? <laughs> 예, 지금 여기에 귀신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저쪽에 있는 걸로 보아 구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했던 것 같은데, 아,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웃기네요. 야, 이 문에 조명 반사되는 것까지 표현해줬네. 대박이다. 고맙습니다. 다음. 아, 예, 본 거고요. 자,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영상은, 아, 램팡님 같은 경우는 한 세 개 정도 보내주셨는데, 시간상 오늘은 하나만 소개해드릴게요. 나머지 두 개는 제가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것도 세팅을 또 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 베베. 이거 아닌가? 이거다. 이렇게 줄이면 되나? 이게 어디가 커트라인인지 모르겠네, 이게. 요 정도? 여기다. 볼게요.
있는 병아리 좀 봐, 삐약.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병아리 삐약, 병아리 삐약, 병아리 삐약, 병아리 삐약, 병아리 삐약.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암탉, 병아리 삐약, 병아리 삐약, 병아리 삐약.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저기.
미안한데 마지막에는 정신을 놓은 거죠? 어, 마지막에는 정신줄을 놓은 거죠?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해돼요?
아! 저작권. 네, 저작권입니다. 이런 거는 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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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 어차피 사, 어, 여기다. 여기, 여기서 볼게요. 저작권이기 때문에 요거는 음악을 따로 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생입니다. 항상 실시간으로 팬아트만, 팬아트 시청만 하다가 이렇게 팬아트를 보내봅니다. 제가 시우님을 알게 된 지 십팔 년도 일 등 미디어 시즌 쓰리를 볼 때부터였습니다. 그렇게 시즌을 보고 십구 년도 오월 초 그때 오인분과 딩굴딩굴이 알고리즘으로 떠 알게 되고 구독하고 시우님을 알게 된 지 어느덧 이 년, 이 년 동안 사 년인가요? 이 년 동안 시우님의 오인분과 딩굴딩굴을 보며 즐거웠고 재밌었습니다. 더 열심히 시청하면서 이 년이 이십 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남자 팬이지만 그런 걸 신경 쓰지 않고 팬으로서 열심히 시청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동이네요. 껨슈 회사의 일원이 된 진 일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제 막 입사한 신입사원으로 활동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해가면서 나중에는 더 자연스러운 친근한 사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이미 친근해요. 이미 친근합니다. 이미. 전 그렇게 생각해요. 다음. 요 그림, 요거는 소리가 있을 것 같아요.
즐거웠어요. 시우 오빠를 만나고 모든 게 순수하고 예뻤고 즐거웠어요.
음악을 틀어볼까요? 이거 음악이 없네요.
그랬었는데 지금은 시우 오빠를 떠올리면 제일 먼저 눈물이 나요. 너무 아파요. 근데 행복해요.
뭐 진짜 우는 거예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세상에서 아프면, 눈물이 나면, 삼킬 수 없을 정도로 괴로우면, 너무 과분하면 그만큼 진실이고 진심이라는 거래요.
예.
맞아요. 시우 오빠에게 진심이 돼버린 거예요. 추하고 더러운 진실이 하나하나 쌓여간 거예요. 참 기쁘더라고요. 누군가를 이렇게 온전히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기뻤어요.
음.
저는 있잖아요. 이 기분을 더 알고 싶어요. 더 많이 괴롭더라도 시우 오빠에 대한 감정을 좀 더 깊이 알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매일을 살아요. 시우 오빠에게 더 깊어지고 싶거든요. 이런 제 욕심과 욕구 때문에 이를 충족하려고 오늘을 살아요.
아, 이 너무 고맙죠. 너무 고마워요. 근데 아, 결국에는 본인한테 어떤 꿈이 있어야 그게 살아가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되고, 어, 목표가 생기고, 뭐 저는 그렇더라고요. 어, 저는 그래서 음, 제가 방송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제 얘기하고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스트레스 받을 때나 좀 힘들 때 그냥 에너지나 그냥 정말 기분 전환으로만 어, 저를 좋아해 주시고 딱 그렇게 그냥 본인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 본인이 정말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정말 본인의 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도 너 이렇게까지 나를 이렇게 생각해 준다는 건 진짜 고마운 거야. 예. 렌 작가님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팬아트 많이 보내주셔서 고맙고요. 아, 우리 렌 작가님 영상이 두 개 더 있는데 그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갖고 오늘도 어쨌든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